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대구광역시 기획조정실장 황순조입니다. 대구광역시청 신청사 건립과 관련한 시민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민들이 신청사 건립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지 인지도 조사 결과입니다. 잘 알고 있다 16.2%, 다소 알고 있다 37.9%, 잘 모른다 33%, 전혀 모른다 12.9%로 전체 54.1%의 시민들께서 신청사 건립 문제에 대해 인지하고 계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신청사 건립 시기에 대한 결과입니다. 대구 시민의 80.7%가 압도적으로 대구시 재정 상태가 호전될 때까지 보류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었으며, 빚을 내서라도 최대한 빨리 지어야 된다는 의견은 13.4%로 나타났습니다. 보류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구군별로는 동구 87.6%, 수성구 86.4%에 이어 중구, 북구, 달성군, 남구, 서구 순이었으며, 신청사 예정지인 달서구에서도 빚을 내어 짓는 것보다 신청사 건립 보류 의견이 3배 이상 높은 73.6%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30대가 89.4%로 가장 높고, 매우 근소한 차이로 20대가 89.2%로 뒤를 이었으며 40대, 50대, 60대, 70대 이상 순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상대적으로 젊은 연령층이 미래의 재정 부담을 더 크게 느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셋째, 신청사 건립을 추진하게 되면 사업비는 어떻게 충당할지 재원 마련 방안에 대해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신청사 예정지 옆 유휴부지를 매각해 그 돈으로 짓는다 60.5%, 한 해 200억씩 적립해 20년 후 그 적립금으로 짓는다 25.9%, 빚을 내어 짓는다는 3.9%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높은 결과가 나온 유휴부지 매각에 대해 구군별로는 신청사 예정지가 위치한 달서구에서 평균을 훌쩍 뛰어넘는 65.9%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유휴부지를 매각해서라도 적절한 재원 대책을 마련해 신청사 건립을 원하는 주민이 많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외에는 달성군, 수성구, 서구 등의 순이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면 신청사 건립에 대한 시민 의견을 파악 후 향후 정책 추진에 반영하기 위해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에 의뢰했습니다. 조사 기간은 추석 연휴 직후인 10월 5일부터 8일까지였으며 조사 대상은 만 18세 이상 대구시민 1000명으로 성별, 연령별, 지역별 비례 할당 후 무작위 추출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조사 방식은 유무선 전화 면접 70%, 온라인 조사 30%로 진행을 했으며 응답률은 15.6%로 매우 높았습니다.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신청사 건립과 관련하여 그간의 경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대구시는 청사의 노후화와 행정공간 부족으로 지난 2004년 동인청사 인근 동아빌딩 임차를 시작으로 우리들 병원까지 임차하여 사용한 바가 있습니다. 이후 2016년에는 경북도청 이전터 건물까지 임차해 부족한 사무공간을 충당해 왔고, 이러한 분산 운영에 따라 행정효율이 떨어져 신청사 건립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2012년부터 신청사 건립에 필요한 경비를 적립해 왔고, 2019년 시민 공론화 과정을 거쳐 달서구 옛 두류 정수장 부지를 건립 예정지로 정하였으며, 2021년 두류 정수장 부지 중 절반가량을 신청사 부지로 계획하여 행정안전부 타당성 조사를 거쳐 2022년 3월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재난지원금으로 적립해놓은 신청사 기금 약 2천억 원 중 1,400억 원을 사용해 현재는 약 600억 원 정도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대구시는 4,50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막대한 신청사 건립 재원을 마련하고자 신청사 건립 예정지 옆 유휴부지를 매각할 계획이었으나 일부 대구 시의원들의 반대가 있었고, 지난 연말에는 신청사 설계비 예산 130억 원이 대구시의회에서 전액 삭감된 바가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러한 배경과 어려운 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시민 합의를 최대한 존중해 그 약속을 지키고자 합니다. 다만 그 방법론에 있어서는 시민들의 뜻을 최대한 반영하고 현재 처한 상황에 맞춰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신청사 건립비를 마련하는 데 있어 막대한 지방채를 발행하여 공무원들이 근무할 청사를 건립하는 것은 시민들의 절대 다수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200억씩 20년간 적립하는 방안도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현재 청사 적립기금 적립 규모와 역대 최악의 대구시 재정 여건 등을 감안할 때 유휴 부지를 매각하여 재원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 생각됩니다. 대구광역시는 유휴 부지 매각과 관련하여 신청사 예정지 옆 두류 정수장 유휴부지 매각을 포함해 다른 시 소유의 부지를 매각하는 방안도 다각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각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용도 변경 등도 적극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번 여론조사를 통해서 대구광역시는 시민들도 미래 세대의 부담을 지워가며 빚을 내 신청사를 짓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향후 대구광역시 재정 상황과 재원 마련 대책 등을 종합적이고 합리적으로 검토하여 250만 대구 시민들이 원하고 대구 미래 50년의 격에 맞는 신청사 건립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많은 질문이 있으실 텐데 Q&A를 만들어서 일단 배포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산격청사 같은 경우에 문화관광부에서 하고 있는데 혹시 저게 지금 언제까지 비워줘야 되는 기한이 있습니까?
예. 기한이 정해져 있진 않은데 요번에 1년을 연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유지기 때문에 사용을 우리가 또 1년을 연장을 했고, 그거는 뭐 언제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제한은 없고요. 지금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1년 단위로 연장을 하는 것으로 해서 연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최근에 무슨 뭐 특구로 지정되면서 그게.
예, 지금 우리 산격청사 부지는 도심융합특구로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용도에 대해서는 중앙부처하고 이제 협의를 해서 결정할 사항인데, 지금 당장 저희가 신청사 건립이 지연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공무원들이 거기서 청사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지연이 되고 있을 뿐이고, 신청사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도심융합특구로 지정을 검토해 나갈 계획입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아마 우리가 여론조사는 저희가 지금 두류정수장의 유휴부지만 매각하는 방안을 여론조사에 담았습니다. 근데 방금 제가 브리핑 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여론조사에서 했다고 해서 단일 안으로 반드시 두류정수장 부지, 유휴부지만 매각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뭐 특정 부지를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유휴부지들이 있습니다. 뭐 성서 행정타운 같은 부지들이 있습니다. 그 부지 성서, 예를 들어 성서 부지만 팔아서 신청사를 짓는 재원으로는 절대 부족합니다만 또 다른 부지들이 유휴부지들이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재원 마련에 대안이 된다고 하면 함께 포함해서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왔던 주제라 질문이 별로 없으실 수도 있고.
지금까지 제시됐던 방안하고 달라진 게 일단 전혀 없고요.
예. 예.
그다음에 그럼 결국은 시의회 뭐 물론 달서구 지역 그 시의원들 계속 반대 때문에 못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럼 달서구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라든가 달서구 지역 시의원들을 설득할 수 있는 방안들은 지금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대해서 아직 제시된 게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그 부분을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건데, 달서구 주민들과 지역 정치인들도 재원 마련을 위해서는 매각이 일부 필요한 것이 아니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접근이 됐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 유휴 부지가 청사 옆에 지금 저 지도에 보시면요. 신청사 전체가 두류정수장 부지인데 그중에 신청사 예정지를 제외한 부분이 유휴부지입니다. 저 땅을 꼭 팔아야 되느냐, 매각 대상이 저기냐 아니면 다른 곳이냐는 쪽으로 지금은 논란이 어느 정도 지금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부지는 아시다시피 며칠 전에 저희가 지금은 수도 설비로 도시계획 시설이 용도가 지정이 되어 있어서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저 땅을 팔고 안 팔고를 떠나서 지금은 수도 설비입니다. 저 땅이. 그래서 일단은 수도 설비가 아닌 일반 행정재산으로 용도를 폐기하는 수순에 들어갔고요. 그런 우리의 행정행위의 의미는 우리가 신청사를 건립 안 하려는 게 아니다. 신청사를 짓겠다는 우리 시의, 대구시의 의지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질문에서 마찬가지로 과연 그럼 달라진 게 무엇이냐라는 얘기는 저 유휴 부지만 매각하겠다는 게 대구시의 입장이었는데 최근에 변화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시민들의 뜻도 알았고 또 그렇다면은 우리가 매각 대상을 반드시 저 유휴부지 하나만 갖고 검토할 것이냐, 그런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기 때문에 다른 다각적인 방안들도 함께 검토하는 것이 타당하겠다라는 점을 이 변경된 사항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휴부지 매각 대금은 얼마 정도로 지금 예상하고 계십니까?
유휴부지는 현재의 공시지가로 따지면은 청사 건립기금을 충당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매각 대상으로 올라가면은 그 매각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용도를 변경합니다. 예를 들어 주거지역이라고 하면은 상업지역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일반 상업지역이다 그러면은 중심 상업지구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시계획 용도를 변경해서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통상적으로 봤을 때 상업지구로 변경이 되면은 2배, 3배, 4배 이상의 가치 상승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당초에 유휴부지, 두류정수장 유휴부지를 매각한다고 하면은 신청사를 짓는 청사 건설 비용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거고요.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매각하느냐에 따라서 재원 효과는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매각은 언제쯤 추진할 걸로 지금 계획하고 계신가요?
매각, 예를 들어 유휴부지, 두류정수장 부지를 매각한다고 그러면 매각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수도 설비로 되어 있는 것을 일반 행정재산으로 변경을 하고요. 그게 연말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내년 늦어도 상반기까지는 일반 재산으로, 행정재산을 일반 재산으로 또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매각 동의안이 의회에 들어가게 됩니다. 매각 동의안이 들어가서 의회에서 매각 동의를 해주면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매각 절차로 들어가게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매각이 됐다. 그럴 경우에는 그 다음부터는 설계, 공모, 실시 설계, 그 다음에 공사 이런 수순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다른 부지를 매각한다 하더라도 절차는 동일하게 됩니다.
그 말씀하신 계획대로 된다면 신청사 건립은 한 언제 정도 계획?
예. 네, 예를 들어 설계를 공모하는데 한 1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실시 설계하는데 아시다시피 대형 건축물을 지으면은 설계 공모 및 실시 설계 통상 짧아도 2년에서 3년, 그리고 공사 기간이 한 또 3년에서 4년 이렇게 소요가 되기 때문에 예상대로 추진이 된다면은 저희가 TK 신공항과 후적지 개발이 되는 2030년에 그 즈음 또는 그 직전에 새로운 대구시청사와 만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매각은 어쨌든 달서구 의원들 중에서 지금 반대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어떻게 뭐 설득할 만한
이제 설득할 수 있는 계기와 명분이 마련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저도 기조실장으로서 많은 달서구 의원님들하고 계속 대화를 나눴고 접점을 찾지 못했던 부분은 빚을 내서라도 짓자였습니다. 저 부지는 절대로 매각할 수 없다. 빚을 내서 짓자. 근데 아시다시피 대구시 재정 상황은 지금 청사는커녕 우리 대구시 재정 일반 정책을 꾸려나가는데도 빡빡한 재정 상황이기 때문에 빚은 낼 수 없다는 부분이 쟁점이었는데 일단은 부지를 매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시민들이 대다수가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이 덕분에 저희는 달서의 지역 정치인들도 또 달서 시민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할 것이라고 보고, 또 하나 이제 접점을 찾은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과연 어느 땅을 팔 것이냐의 문제인데 저희 집행부도 달서 정수장 부지 외에도 여러 대안들을 한꺼번에 열어놓게 되었다는 점이 이번 지금까지의 논의에서 진전된 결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달서구 의원들이나 아니면 주민들 다시 이렇게 접촉할 계획 같은 건 있으신가요?
있습니다. 예, 당연히 있고요. 지난 작년 12월 25일인가 20일경에 매일신문에서 자체 여론조사를 했었습니다. 이게 대구시에서는 여론조사를 안 하고 언론사의 여론조사 결과만 가지고 있었는데 보다 신뢰할 수 있는 타당성 있는 조사가 필요해서 요번에 저희가 예산을 들여서 1,600만 원이라는 예산을 들여서 리얼미터에 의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 저 도시주택국장님도 와 계시거든요. 혹시 어렵고 전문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도시주택국장님께 하셔도 좋습니다. 여기 직접 여기 와주셔서 김창엽 국장님.
여기 설문 내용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게 다인가요?
예. 설문 내용이 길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바로 직전에 했던 추석 때 우리 시정 여론조사 같은 경우도 리얼미터에 똑같이 했는데 선호하는 정책이 무엇인지 또 반기는 정책이 무엇인지 이런 주로 설문이 보통 한 3개, 4개, 많아야 5개 정도로 구성을 하거든요. 요번 설문은 5개였습니다. 아, 3개였습니다. 3개.
거기 세부 구군별로의 통계 자료까지 첨부 자료에 첨부를 해드렸고요. Q&A도 넣어드렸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신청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구시가 신청사를 짓지 않겠다는 게 아닙니다. 이미 결정된 사안이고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두류정수장 부지에 대구 미래 50년 격에 맞게끔 신청사를 정말 그 격에 맞게끔 건립을 하겠습니다. 제가 중앙에 있을 때도 대구시청에 내려오면 대구시 공무원들이 대구 이 동인청사에서 회의를 안 하더라고요. 창피해서. 회의할 공간도 없고요. 워낙 비좁고 답답하고 해서 항상 엑스코라든가 다른 호텔을 사용을 했었는데 청사를 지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이해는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지금 대구 공무원들이 상격과 동인청사 둘로 나뉘어서 매우 비효율적인 행정을 하고 있거든요. 짓긴 지어야 되고 대구가 정말 신청사와 후적지 개발 등을 통해서 대격변을 하고 있는데 그와 걸맞는 청사를 건립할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저 두류정수장 부지 인근은 일부 의견들이 저기 아파트만 다다다닥 짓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현실적으로 많이 계신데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저 청사 앞에는 많은 이제 대구시의 새로운 핵심 축이 되기 때문에 돈과 사람이 넘쳐나는 중심 상업지구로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시장님께서 가끔 말씀을 하셨었는데 인터뷰 때 우리 수도권에 있는 하남의 스타필드 같은 이런 것들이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정말 발 디딜 틈이 없이 몰려드는 장소거든요. 굳이 예를 들자면 그런 식으로 중심 상업지구, 호텔 등등이 있는 그런 상업지구로 개발을 한다는 내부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Q&A 이번에도 있긴 한데 뭐 다른 부지를 대안으로 검토한 건 전혀 없는 건가요, 그러면?
네. 다른 부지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검토 가능한 토지는
예. 아니, 매각하는 거 말고 이제 신청사 부지를 다른 부지로 다른 위치에 짓는 방안을.
어떤 거요? 매각. 두류가 아닌 다른 곳에 그건 없습니다. 그건 지금까지 결정된 사항이니까 그걸 다 번복해가지고 다른 제3의 장소에 짓겠다는 그런 방침은 전혀 논의된 바 없습니다. 짓는다면 지금 현재 중앙의 투자심사와 타당성 조사까지 다 마친 저 두류 정수장 부지 신청사 예정지로 가게 될 예정입니다.
그 대체 부지를 다른 시유지를 판다는 얘기는 우리가 유휴부지 전체를 매각하는 게 아니라 그 유휴부지 중에서도 일부 매각, 뭐 일부는 뭐 다른 방식 원래 방안대로 조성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그 combination은 솔직히 저도 아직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저 유휴부지 다 팔면은 청사대금 충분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다른 땅을 팔았는데 모자란다. 그러면은 저 유휴부지 중에 일부를 매각할 수도 있겠죠. 그거는 그 combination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인데 결국은 빚내지 않고 신청사 건립 비용을 마련할 수 있는 차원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combination을 할 생각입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